좋아 좋아. Good position. 아!
와, 그 낀 거 아니야 거기?
좆됐어.
자기야, 맨날 껴 왜?
누가 차를 내 위쪽으로 끌고 오면 그 차에 탈 수 있지 않을까?
어, 존나 좋은 기발한 생각이야. Good, good idea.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.
오, good idea, good idea. 이런 쪽으로는 대가리 잘 돌아가. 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, 한 명만, 한 명만, 한 명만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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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좀만, 좀만 왼쪽으로. 아, 좀만 오른쪽으로, 좀만 오른쪽으로. 좀만 더, 좀만 더.
어때 어때?
아, <laughs> 타고 싶어. 타고 싶어.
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?
아니, 좀, 좀만. 머리를 내 쪽으로 해봐. 머리, 머리를 그렇게, 그렇게 하지 말고. 아니, 머리가 그게 아니라, 아니, 가로로 해봐. 가로로. 지금 세로로 있잖아. 내, 내 기준으로. 야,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아, 차도 차도 꼈다 차도 꼈다 차도 꼈다 차도 꼈다.
아씨.
밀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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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봐.
<laughs>
자, 여기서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하나, 그냥 냅둬서 알아서 냅두는, 냅둬서 그냥 버티게 냅두는 거고, 두 번째는 한번 다운을 시켜보는 거야.
전에 낙댐 받을 텐데 저러다가.
다운을 시켜서 튀어나오나 안 나오나.
아니, 나, 내, 내, 내 운명은 이미 정해졌어. 차가 일단 터질 거야, 아마.
어우. 아니 차로 밀면 어떡해. 폭탄으로 꺼내야지.
어, 진, 나도 낀 거 같은데?
아, 나 진짜.
<laughs> 존나 멸망이다.
야! 에스더블유 배 타고 오잖아. 배 타고 온다고. 배 타고 온다고.
멸망이다, 멸망.
배 타고 옵니다 지금.
아니, 뭐 이런 곳을 만들어, 씨발.
어, 세 명 끼게 생겼는데?
아, 님들.
아, 뭐야. 수빈님, 안녕하세요.
에휴, 아,
아니,
님도 저 못 살림?
뭐, 안 살려지. F가 안 뜸.
아, 뭐 고양이도 아니고 왜 자꾸 좁은 곳 들어가고 그래.
<laughs> 아, 님들, 님들, 저희 버려요. 저희 버려. 그냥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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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어쩔 수 없어, 이거.
아니, 나, 아니, 잠깐만. 난 가능성 있는데? 어? 어,
오오, 설마? 설마? 설마?
오케이 오케이.
일단 난 살아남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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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만 버려, 나만 버려, 나만 버려.
모들님 잘 가요.
아니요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냥 시도도 하지 마세요.
차 날아가서! 차 날아갔어!
죽었어, 죽었어.
뭐야 이거! <laughs>
What?
어?
뭐야?
그래서 저희 차 있음? 님들 빨리 가야 됨.
오토바이 안 돼.
어, 선착순 한 명.
저 죽었어요. 어, 살인이? 어?
썰이, 써, 써,
어?
아, 그걸 또 먹으러 가! <laughs>
<laughs> 썰인이 꼈어.
난장판이다, 씨발. 난장판이야.
나 썰인이 잘 가요. 나 저거 못 구해줘.
아, 이거 우리 팀 뭐야 이거. 어? 아, 자살, 자살 택했다.
진짜.
자, 이것이 배그다 절망편이다. 씨발, 이게 뭐야.
아.